두 번째 꽃도령, 이훤보다 두 살 많은 이복형 양명역을 연기한 이민호. 그는 과거 시트콤 순풍산부인과에서 정배로 출연하며 당시 큰 인기를 누렸던 화제의 인물인데,
앞으로 더욱더 폭풍성장 계속 해갈 겁니다. 네, 키도 더욱더 크고 연기력도 외모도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민호가 될 수, 응원해 주시고 힘을 주십시오. 누나들 사랑합니다. <laughs>
꽃도령 세 번째 주인공 이훤의 스승이자 학식과 초절정 미모를 소유한 허염역의 임시완.
제 모습과는 <laughs> 좀 다른 이미지지만 어, 그래도 좋은 품성을 지닌 인물인 것 같습니다.
남성그룹 제국의 아이들 멤버로 가수뿐만 아니라 연기에도 당당히 도전장을 내민 신예다.
이제 가수랑 연기랑 같이 병행을 하면서 좀 시간이 없는 부분에서 힘든 부분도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다행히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최고의 검술을 자랑하는 젊은 무사 운을 연기한 이원근은 해품달을 통해 연예계에 첫 발을 내디딘 신인. 큰 키와 뚜렷한 이목구비로 제이의 조인성이라 평가받으며 인기 돌풍을 예고하고 있다.